안녕하세요. 지식의 정원입니다. 무더워지는 요즘 가게들이 여름 별미로 콩국수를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여름철 대표적인 한국 음식 중 하나인 콩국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콩국수는 그 시원하고 고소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콩국수의 역사부터 콩국수와 어울리는 토핑, 콩국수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토핑까지 콩국수에 대해 소개합니다. 콩국수의 역사는 고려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려시대에는 콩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들이 개발되었으며 콩국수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당시에는 콩을 갈아서 만든 콩물을 차게 해서 면과 함께 먹는 방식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콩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영양가가 높아 콩국수는 서민들의 영양 보충 음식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콩국수가 더욱 대중화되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더위를 식히고자 하는 사람들이 콩국수를 즐겨 먹었습니다. 조선 후기의 문헌들에서도 콩국수를 언급한 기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의보감에는 콩의 효능과 함께 콩국수의 조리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콩국수는 오늘날과 크게 다르지 않은 방식으로 만들어졌으며 콩의 영양가와 시원한 맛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다른 의견으로는 양반들은 잣을 갈아 만든 국물에 면을 말아먹었고 서민들은 콩을 갈아 만든 국물에 면을 말아먹었다고 합니다. 양반 음식이 서민들에게 보급되는 과정에서 콩국수가 만들어졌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근대에 들어서면서 콩국수는 다양한 형태로 발전하였습니다. 특히 이십 세기 초반 일본의 영향을 받으면 요리가 더욱 다양해지면서 콩국수의 조리법도 다양해졌습니다. 냉장고와 같은 가전제품의 보급으로 인해 콩국수를 더욱 시원하게 즐길 수 있게 되었고 여름철 별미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콩국수는 한국의 대표적인 여름 음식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여름철이면 많은 음식점에서 콩국수를 메뉴로 제공하고 있으며 집에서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간편한 음식이 되었습니다. 콩국수의 조리법도 다양화되어 기본적인 콩국수 외에도 참깨를 넣어 고소한 맛을 더한 참깨 콩국수, 검은 콩을 사용한 검은 콩국수 등 다양한 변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콩국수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맛과 영양가 때문입니다. 콩국수의 기본 재료인 콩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는 식품입니다. 또한 시원하고 고소한 맛은 더위를 식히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콩국수는 고소한 콩물과 쫄깃한 면의 조화로 여름철 입맛을 돋우는 데 제격입니다. 집에서 콩국수를 쉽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불린 콩 한 컵과 물 네 컵, 소면 이백 그램, 소금 약간, 오이, 삶은 계란, 참깨 등 고명을 준비합니다. 불린 콩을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삶은 후 찬물에 헹궈 식힙니다. 삶은 콩을 물 네 컵과 함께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 콩물을 만듭니다. 콩물을 냉장고에 넣어 차게 식힙니다. 소면을 끓는 물에 삶아 찬물에 헹궈 물기를 빼줍니다. 그릇에 소면을 담고 차가운 콩물을 부어줍니다. 오이채, 삶은 계란, 참깨 등 고명을 올려줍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춰줍니다. 콩국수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재료들과 특별한 콩국수를 만들기 위한 색다른 재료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콩국수의 고소하고 시원한 맛을 한층 더해줄 수 있는 재료들로는 참깨, 잣, 오이, 방울토마토, 삶은 계란, 아보카도, 김가루 그리고 다양한 견과류가 있습니다. 참깨는 콩국수의 고소한 맛을 더욱 진하게 해주며 갈은 참깨를 콩국물에 섞거나 볶은 참깨를 고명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잣은 크리미하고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좋은 재료로 콩국물에 섞어 함께 갈아 넣거나 고명으로 뿌리면 좋습니다.
오이는 시원하고 아삭한 식감을 더해주며 채 썬 오이를 고명으로 사용하거나 콩국물에 섞어 먹으면 좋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상큼한 맛을 더해주며 반으로 잘라 콩국수 위에 올리면 색감도 더해집니다. 삶은 계란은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을 더해주며 반으로 잘라 콩국수 위에 올리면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질감을 더해주며 얇게 썰어 콩국수에 올리거나 콩국물에 섞어 먹으면 좋습니다. 김가루는 고소한 맛을 더해주며 고명으로 사용하면 맛과 함께 색다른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다양한 견과류를 잘게 부숴서 고명으로 사용하면 고소한 맛과 함께 식감을 더해줍니다. 특별한 콩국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색다른 재료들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코코넛 밀크는 고소한 맛과 함께 독특한 열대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콩국물에 약간의 코코넛 밀크를 섞어보세요. 마카다미아 넛은 고소한 맛과 함께 크리미한 질감을 제공하며 잣 대신 사용하거나 추가로 넣으면 좋습니다. 타히니는 고소함을 더해주고 콩국물에 깊은 맛을 더해주며 적당량을 섞어보세요. 케일은 건강한 초록색을 추가하고 싶을 때 좋으며 잘게 썬 케일을 콩국물에 섞어 영양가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아마씨 오일은 건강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제공하며 콩국물에 한두 스푼을 추가하면 좋습니다. 오렌지 제스트는 약간의 상큼한 맛을 더해주며 콩국물에 살짝 갈아 넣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삶은 감자를 콩국물에 섞으면 더욱 크리미한 질감을 얻을 수 있으며 콩과 함께 믹서에 갈아 넣어보세요. 이러한 다양한 재료들을 활용하여 콩국수를 더욱 맛있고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새로운 재료를 시도해보면 예상치 못한 맛과 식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만의 레시피, 나만의 콩국수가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콩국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콩국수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음식으로 그 맛과 역사적 배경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무더운 요즘 콩국수 한 그릇 어떠신가요? 이상 지식의 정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